할렐루야! 굿TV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바이블교회 담임 목사 손용재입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제 강의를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큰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 6강 이번 주제는 죽은 믿음인가 산 믿음인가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내가 산 믿음인가 죽은 믿음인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산 믿음은 뭐고 죽은 믿음은 뭔가? 이거 굉장히 궁금하고 중요한 내용이고, 만약 이것이 산 믿음인가 죽은 믿음인가, 그러면 내가 살아있다라고 산 믿음이라고 생각해야 이것이 되지, 내가 죽은 믿음인가 산 믿음인가에 대해서 확신이 서지 않냐면 이것은 평생 뭘 가질 수 없느냐면은 이 문제는 확신. 자, 믿음에 대해서 내가 천국을 얻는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지 않고 신앙생활을 50년, 60년 신앙생활을 한들 확신이 없으면 결국 죽은 믿음으로 끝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2장 8절에 최고한 법, 사랑에 대해서 야고보서는 기록하고 있어요. 최고한 법, 사랑. 모든 성경의 저자들은 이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랑은 세상에서 나눠주고 꾸어주고 이렇게 도와주고 입혀주고 하는 그 사랑을 차원을 넘어서 지금 야고보를 통해서 우리가 비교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이 사랑은 이 생명을 얻는 사랑이에요. 이 생명을 얻는 사랑이 열매를 맺지 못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저자는 독자들에게 지금 죽은 믿음과 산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야고보서와 요한일서를 통해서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내가 지금 산 믿음인가, 내가 지금 죽은 믿음인가, 이것을 오늘 짧은 시간에 확실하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한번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호박씨에서 호박이 안 나오면 죽은 씨다고요. 내가 지금 산 믿음이라고 그러면 내 안에서 열매가 나와야 되는데 어떤 열매냐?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행위의 열매가 아니고 생명의 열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의 열매가 뭐냐고요? 요한일서에 보니까 형제를 사랑하라 그러는데 이 사랑하는 것은 뭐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요한일서 3장 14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야고보서에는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2장 8절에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랑에 대해서 결론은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냐면 나처럼 자기 가족, 형제, 친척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 사랑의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요한과 야고보는 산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생명을 살리는 거라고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 사랑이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 한 말인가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것을 나한테 예수님이 해야 이것이 내가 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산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내가 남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남을 못 살리는 것이 죽은 믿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씨에서 호박이 안 나오면 죽은 씨듯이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사망 가운데 매여 있는, 마귀에게 매여 있는 자들을 생명으로 못 살리면 죽은 믿음이라고 해요. 그러면 살리면 그것이 산 믿음이에요. 행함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물질을 나눠주고 구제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있는 존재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한 목적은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고 예수 생명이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얻었잖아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생명, 열매를 얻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요. 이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오늘 여러분, 다른 건 다 몰라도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고 예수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하는 것, 이 한마디만 머릿속에 정리하시면 생명에 관한 문제가 해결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번에도 계속 반복해서 물질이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 물질을 나눠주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생명을 살리는 것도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생명을 살리고 있느냐, 그렇지 않고 사망 가운데 그냥 방치해 두느냐. 만약 행함이 없으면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2장 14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너 자신도 구원을 못 시킨다, 그렇게 써 있어요. 내가 행함이 없으면 내 자신도 구원을 못 시키는데 남을 어떻게 시켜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함이 있는 믿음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산 믿음은, 죽은 믿음은 뭐냐? 이게 간단하게 너무 복잡하게 여러 가지 이야기할 필요 없이 라합을 들어서, 아브라함을 들어서 이야기했잖아요. 지난번에도 계속 반복되지만 아브라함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아브라함의 행함은 뭐냐? 아들 이삭을 드리는 것은, 그 행함은 아들을 드리는 그 자체는 살인한 거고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지도 요구할 수도 없는 내용인데 문자적으로 그렇게 써 있기 때문에 그것이 행함이라고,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거라고 문자적으로는 그 밖으로 이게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성경은 비밀이잖아요. 감추어진 비밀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공개되지 않는 이게 비밀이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행함 없는 믿음은 뭐냐? 그 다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그 내용은 뭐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안 믿는 때가 있었다고 그랬죠. 100세 때 아들을 준다는데 안 믿잖아요. 그러면 안 믿으면 행함이 없는 거예요. 안 믿는데 어떻게 그가 믿음의 조상으로서 우리의 역사에 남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 그런데 이스마엘이나 잘 살게 해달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지요. 이삭을 주지요. 어떻게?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행함이 뭐냐? 우리가 아들 이삭을 드렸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문제를 접어두고, 아브라함의 행함은 그가 믿지 않았을 때는 그는 죽은 믿음이에요. 솔직히. 죽은 믿음이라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비교할 수 있으나 그가 산 믿음은 이삭이 양은 어디 있냐고 물어볼 때, 그러니까 제물은 어디 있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이건 굉장히 위험한 지금 내용이에요. 지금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고 문자적으로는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생각 속에는 이삭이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삭을 대신해서 양을 준비하실 거다. 그러니까 이 말은 성경에 이렇게 써 있어요. 저가 자기를 위하여 양을 준비하실 거다. 그러니까 그 말은 공개적으로 이삭 너를 죽이라고 했는데, 너를 제물로 드리라고 했는데 너 대신 하나님이 양을 준비했을 것이다, 이런 말이 아니고 내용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그가 약속을 100세 때 못 믿었던 그가 아들을 준 그 약속을 믿는 그 믿음으로 돌아간 거예요. 몇 년 걸렸어요? 16년 걸린 거예요. 16년. 116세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의 본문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까지 경외 안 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행함은 약속을 믿지 않았다가 약속을 믿는 행함이에요. 그렇죠? 약속을 믿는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면 되냐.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요한일서 2장 25절을 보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하나 있는데 영원한 생명이에요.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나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 아들을 약속한 것이나 똑같은 약속이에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안 믿으면 그런 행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었을 때 그 시점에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 줄 알았다. 이제는 벗이다 그래요. 벗. 그래서 아브라함과 하나님 간에 이제 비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알려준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이야기는 10번, 20번, 100번 들어도 이건 실증 난 내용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생명에 관한 문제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관한 문제를 우리에게 내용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아는 내용이라 할지라도 10번, 20번, 100번 반복해서 내 머릿속에 입력을 시켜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입력을 시켜야 이 속에 있는 내용이 다른 사람한테 나갈 수 있어요. 내가 알고만 지식적으로 있으면 뭐합니까? 내가 이것을 다른 사람 앞에 말할 수 있어야, 전할 수 있어야 이것이 행함 있는 믿음이죠.
요한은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살인하는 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랑할 수 있는 생명을, 내가 예수 생명을 가지고 있는데 사랑하지 않는 것은 살인하는 자니, 그러니까 살인하는 자가 있을 수 있다는 내용이 아니라 이 안에 호박씨가 있으면 호박이 나오는 것은 그건 자연의 법칙대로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으면 예수 생명을 낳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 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다윗은 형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전쟁 중에 있을 때 형들을 사망 가운데서 생명으로 옮기는 일을 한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이 있으면 예수 생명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사망 가운데 있는 내 형제, 주변에 있는 내 친구, 친척들을 반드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일을 합니다. 이걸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게 돼 있어요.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이것을 안 하면 의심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호박씨 자신을 의심해야 되는 것은 호박이 안 나오면 호박씨가 내가 살았는가 죽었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예수 생명을 낳아야 되는데 어떻게 낳아야 되는가, 이것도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이 요한과 지금 야고보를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냐면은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그러니까 야고보서에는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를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요. 그런데 그 비유를 주어로 뒤바꿔 버려요. 비유는 비유예요, 어디까지나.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은 빌립이 누구를 전도합니까? 나다나엘을 전도하죠. 그러면서 선지자들이 기록하고 모세가 기록한 그를 만났다, 예수를 만났다고 해요. 그래서 나다나엘이 뭐라고 해요? 저기 시시한 그 동네에서 어떻게 메시아가 나느냐 처음에 이야기하죠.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하고, 누가 누구를 이렇게 인도하는 것은 그 마음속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얻었기 때문에 그도 하나님의 나라를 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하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노력해서 뭐 이렇게 애써서 되는 거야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천국을 얻으면 부자예요, 가난해요? 천국을 얻으면. 교회에서 천국을 얻었다는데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런데 천국을 얻으면 왜 부자인가를 알아야 돼요. 천국을 얻으면 무조건 부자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천국을 얻는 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구제해도 그 천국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이 써 있잖아요. 그런데 그 한 사람 두 사람의 재산이 문제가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 구제해도 하나님 나라를 얻는 데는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은 되겠죠, 도움은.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얻으면 이 땅의 모든 재물을 가지고도 부를 가지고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얻으면 우리는 일단 부자잖아요. 그러면 부자 입장에서 볼 때 가난한 자는 누구냐? 천국을 얻지 못한 자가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궁핍한 자라는 용어를 썼고, 그 다음에 야고보 저자는 뭐라고 썼어요? 가난하고 헐벗은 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태는 꾸고자 하는 자에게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는 누구냐? 천국을 못 얻은 자가 가난한 거예요. 헐벗고 굶주린 자예요, 그들이. 그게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세상 문자로는 그렇게밖에 쓸 내용이 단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는 이 일이 행함인데, 이 일 자체가 행함이에요, 행함. 그런데 이 일을 못하면, 안 하면이 아니라 못하면, 못하는 것, 하는 것은 내가 안에 예수 생명이 있으면 못하는 일이 없어요. 내가 하게 되면 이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고 이것이 산 믿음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우리가 도와주고 하는 것은 천국을 나누어주라는 이야기지 물질을 나누어줘야 믿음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반복하고 계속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이 있어야 가난한 자를 나눠주는 것처럼 내가 예수 생명이 있어야 예수 생명이 없는 자에게 나눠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은 아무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예수 생명을 가진 자에게 한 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 물질이 없는 자에게는 물질을 나눠주라고 해봐도 물질이 없는데 나눠줄 수 없는 것처럼 예수 생명이 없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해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예수 생명이 있으면 그냥 반사적으로 호박씨가 호박이 나오듯이 자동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 생명의 씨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하냐 안 하냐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죠. 열매를 맺는데 그 종자가 무화과면 무화과가 열리고, 그러니까 근본이 뭐냐 그것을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이 나무를 비유로 드는 것이지, 어떻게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무화과가 열리는 것은 자연의 법칙에 벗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의 씨를 받아야만 하늘의 열매를 맺고, 하늘의 씨를 못 맺으면 땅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자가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기대하는 것은 하늘의 열매를, 하늘의 씨를 가졌느냐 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몸에 쓸 것을 줘야 되듯이, 가난한 자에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나눠줘야 되듯이, 우리는 예수 생명을 나눠줘야 되는데 이 예수 생명을 나눠주는 것이 행함이고 나눠주지 못한 것이 죽은 믿음이에요. 그 다음에 나눠주지 못한 그 자체가 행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말을 우리는 예수 생명을 나눠주지 못하면 죽은 믿음이다라고 이 머릿속에 새롭게 정리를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를 또 강조하고 싶은데, 내가 예수 생명이 없으면, 내가 행함이 없으면 너희 자신도 구원할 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내가 구원을 얻은 사람인지 구원을 못 얻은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리려면 그는 평상시 양을 지키면서 물매 던지는 일에 아주 능숙해요. 그래서 그 물매를 준비해 갔는데, 자, 우리가 이렇게 믿지 않는 형제들을, 친척들을 만나면 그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끌어내려면 그들에게 말씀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데, 이 조약돌을 다윗이 5개나 넉넉하게 준비했듯이 하나면 되는데 5개나 준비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들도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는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데 생명의 말씀을 가졌느냐 그거예요. 그냥 성경 말씀만 그대로 읽어주고 그대로 그 사람한테 이렇게 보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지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선생님, 내가 뭘 해야 되냐고 물어볼 때 예수님께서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으며 어떻게 읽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읽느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기록된 문자적인 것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예요. 어떻게 해석하는 것은 각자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배웠느냐, 어떻게 알고 있느냐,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생명을 얻기도 하고 생명을 잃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지혜를, 참된 지혜를, 지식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읽고 우리가 노력하고 연구하고 고민해 봐야 되는데, 그냥 말씀 문자적인 것 그대로 우리가 그냥 지나쳐 버린다 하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난해한 성경 구절, 야고보서나 요한일서에 있는 내용들이 확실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구분이 되어 있고 사랑을 말하고 있고, 행함이라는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행함이 없는 것은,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 것은 형제를 사망 가운데 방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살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안에 열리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